안녕하세요. 에리, 롤리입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은 신기한 스노우 파우더 2탄을 찍어보려 합니다. 오늘은 롤리님과 함께합니다. 자, 여러분 신기한 파우더는 저번에 말했듯이 독성이 있어서 절대 눈이나 코, 입에 절대 넣으면 안 돼요. 그쵸? 자, 여러분 준비물은 저번과 똑같이 종이컵, 그리고 물 한 컵이 필요하고, 그리고 스푼, 마지막으로 스노우 파우더가 필요합니다. 자, 일단 스노우 파우더를 열어서 저부터 넣을게요. 딱 한 스푼만 넣도록 합시다. 왜냐면 물을 넣으면 부풀어 오르거든요.
맞아요. 파이처럼 부풀어 오르고 있어요.
네.
한 스푼을 좀만 넣어야 돼요.
아니다, 두 스푼 이렇게 반, 이렇게 두 스푼.
두 스푼에 반을 넣어야 돼요. 한 스푼, 두 스푼.
자, 여러분 너무 가루가
많으면 안 돼요.
자, 그리고 저는 그렇게 하고 두 번.
이 정도요?
됐어요. 자, 이제 스노우 파우더는 눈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닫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그리고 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물은 좀 과감하게 넣어주셔야 돼요. 많이 많이. 크게 두 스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크게 두 스푼, 크게 두 스푼, 크게 두 스푼, 크게 두 스푼. 자, 여러분 어떻게 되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렇게 크게 두 스푼?
짜잔! 정말 신기한 스노우 파우더입니다. 롤리님, 잘 돼가나요?
네? 네.
이제 좀 저어보겠습니다. 저는. 헐.
이렇게 됐습니다. 아깝게 이렇게 됐습니다. 저 여자입니다. <laughs> 저 소린 것처럼 들리지 마십시오.
이 가루가 좀 날려서.
네.
자, 여러분 이제 제 거를 한번 여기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
눈이다!
제 것도 해볼까요?
아니, 그냥 이걸로 합시다. 만져봐요. 느낌 좀 이상해요. 뭔가 이게 진짜 액체 괴물 같아요. 슬라임. 근데 슬라임이라고 하기 좀 그렇고 액체 괴물 같아요.
진짜예요.
액체 괴물. 아닌데? 액체 괴물이 아닌데? 이거 뭐라고 해야 되죠?
저도 모르겠는데.
이거 굳은 슬라임을 뭔가 살리는 느낌인가?
그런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아요.
조금 슬라임이 굳은 느낌이에요. 액체 괴물은 일단 아닌 것 같고. 그리고 느낌이 진짜 신기해요.
네.
<laughs> 우와, 여러분! 절대 입에 넣으시면 안 돼요.
펑펑 눈이 옵니다.
이렇게 하늘에 막 뿌리면 안 돼요, 절대. 펑펑 눈이 옵니다.
빵 눈이 옵니다.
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
빵에서 눈이 옵니다.
와! <laughs> 와, 어떡해.
아, 제가 눈이 오는 곳이 있어요.
절대 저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
네, 맞아요.
<laughs> 그리고 이건
잘못해서 눈 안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.
어른이나 초등학생이 함께 하도록 하십시오.
그리고 어린 아이들은 부모님과 보호자와 같이 해줘야 해요.
이렇게 자, 여러분, 그럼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!
까꾸!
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